대한민국 스포츠 서포터 K사이클 광명 스피드홈에서 펼쳐지는 경륜경주 우수 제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 사 번 전용규 선수가 책임 선두 초반 대열 이끌겠습니다. 뒤쪽으로 이 번 김태환, 오 번 김태한, 이어서 육 번 강진원, 일 번 유경원, 삼 번 정현수, 대열 마지막 칠 번 류재민 선수가 사 코너로 향해 갑니다. 초반부터 대열 선두 자리 겨냥한 육 번 강진원 선수입니다. 육 번 강진원 선수가 선두가 됐고 바깥쪽에서 이 번 김태환 선수가 선두 자리 노려보며 들어섰습니다. 빠르게 올라온 칠 번 류재민, 칠 번 류재민 선수가 대열 두 번째 자리로 들어섰고 그 뒤쪽에 있던 사 번 전영규 선수가 대열 세 번째로 자리를 잡았습니다. 현재 대열은 이 번, 칠 번, 사 번, 육 번, 일 번, 삼 번, 오 번 선수 순으로 사 코너 지나 일 코너로 향해 갑니다. 이번 회차 이천이십오 경륜 왕중왕전으로 펼쳐지고 있습니다. 어제 예선전을 치르고 아쉬움 가득 안고 출전한 선수들이 여러 눈에 띄는데요. 지구력과 순발력을 모두 갖춘 선수죠. 사 번 전영규 선수 오늘 만회 승부에 나섰습니다. 현재 대열 세 번째에서 레이스 펼치는 사 번 전영규, 바깥쪽으로 빠져나온 칠 번 류재민 선수가 선두로 나섰습니다. 트랙 상단에서 움직이는 일 번 유경원, 일 번 유경원 선수가 선두 자리 노려보고 있습니다. 선두유도원 주로 벗어나면서 선두가 된 일 번 유경원 후미 선수를 견제하고 있습니다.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 우수 제칠 경주 트랙 상단 이 번 김태환 선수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 이 번 김태환, 탄력받는 육 번 강진원, 안쪽으로 삼 번 정현수, 이 번 김태환 선수의 한 바퀴 선행 승부, 이 번 김태환 뒤쪽으로 마크 육 번 강진원, 삼 번 정현수 선수입니다. 이 번, 육 번, 삼 번, 이 번, 육 번, 삼 번 그대로 삼 코너 향해 갑니다. 전력 질주 이 번 김태환, 뒤쪽으로 육 번 강진원 선수가 조금씩 조금씩 빠져나오고 있습니다. 육 번 강진원, 육 번 강진원, 삼 번 정현수, 육 번, 삼 번, 오 번, 삼 번, 육 번. 기습 치고 나선 오 번 김태한, 오 번 김태한 선수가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했을지, 육 번, 오 번 선수의 접전으로 마무리가 된 광명 제칠 경주였습니다. 정확한 순위 확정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